안녕하십니까. 설득컴세미나 성균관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정성은 교수입니다. 그 이번 강의는 그 self-efficacy랑 아주 자기효능감과 관계가 깊은 성공 기대감이라는 그런 개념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데, 김율리, 정성은, 소지연이 Health Communication이라는 저널에 이천십구 년도에 쓴 그 논문을 지금 같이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부는 지난 비디오에서 읽었고, 아, 그래서 아, 이제 후반부를 이번에 이번 시간에 이 비디오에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가설은 첫 번째, 두 번째 가설은 아, task efficacy, 이런 가, 개인의 능력에 대한 판단, coping efficacy는 자기의 어떤 그 지속적 행동을 해나갈 수 있는 데 대한 능력, 이런 것들이 success expectancy를 높이고 그리고 success expectancy가 아, 이런 behavior intention을 높일 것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우리가 모델을 세웠고, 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가설이 나오는데, 자, 여기서 message variables. 그래서 밴, 밴두라는 vicarious experience, 그러니까 간접적인 경험, 예를 들어서 딴 사람이 성공하는 걸 본다든지 이런 간접적인 경험이 이 이제 그 어, self-efficacy 높일 것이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어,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이런 연구들이 있어요. 앤더슨 연구도 있고 그다음에 이런 연구들이 그래서 아, self-efficacy를 그 높이기 위한 어떤 메시지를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고, 실제 뭐 광고 이런 데서 뭐, 뭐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으니까. 근데 이상하게 잘 일단 학술적으로는 거의 검증이 되고 어 뭐 이렇게 검증이 잘 되지는 않아요. 근데 왜냐면 그런 연구가 많지가 않아요, 지금. 아, self-efficacy와 관련해서. 그래서 근데 이제 특히 어떠냐면은 그 the message가 그 delivered by a source that is similar to the audience. 그러니까 자기랑 비, audience 비슷한 사람이 해서 성공했다고 하면은 더 자기 self-efficacy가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런 연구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perceived similarity to the source character, positive influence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아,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같은 사람이 하면 어떻게 하면 어, 했어? 어, 나도 나도 능력이 있는 모양이네. 아, 나만큼은 나도 능력이 상당히 있는 모양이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Task self-efficacy를 남들이 해서 어, 나, 나도 할 수 있네. 이렇게. 자, 그래서 앤더슨의 그 맥밀리언이 한 그게 이게 이제 가장 그 우리 저희 한 연구는 근접한 건데, 이게 source similarity에서 이제 여기는 이제 인종 간에 흑인이 있고 백인이 있고 그런데 그게 이제 흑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였던 것 같은데, 그게 이제 그 breast breast 어, 어 self examination을 하는데 그게 이제 거기서 그 가서 했다는 사람이 같은 사람인지 아니 다른 인종의 사람인지 이걸 가지고 했더니 아, 이 behavior intention에 영향이 있더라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는 그 반두라의 논의를 바탕으로 해서 source similarity in success stories will increase the task self-efficacy and coping self-efficacy 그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similar 한 사람일수록 더 task efficacy 높고 그래서 어 그, 결국은 그래서 이 similar 한 사람이 했을 때 success expectancy도 더 높아질 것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근데 이제 그래서 이걸 통해 task랑 coping 통해서 할 수도 있지만 그 통하지 않고 바로 영향을 줄 수도 있어요. source similarity가 아, 나랑 비슷한 사람이 했어. 그러면 바로 그게 어 나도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예? 그게 나도 어, 저 사람이 했, 나랑 비슷한 사람이 했어 되니까 나도 해도 되겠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래서 그거는 이제 많은 생각을 요구하는 건 아니고 그렇다 해서 또 그 뭐 딴 사람이 해서 성공했다 해서 그 사람 내가 나도 내, 내가 능력이 되게 높, 높네 이렇게 높게 평가하고 한다기보다도 나 능력 같은데 아 저기 목표가 쉬운 목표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그래서 목표 성공 가능성을 그냥 높이 그 direct effect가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걸 이런 가설을 세웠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테스트 어떻게 했느냐, 실험 연구를 했는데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제 어, 어떤 그 건강 정보를 주는 어떤 인터넷 뉴스에서 아, 새로운 운동을 소개하면서 우리는 여기서 필라테스를 했는데 필라테스를 운동을 소개하면서 쫙 이 건강에 좋고 이걸 잘하면은 이런 이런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 뒤에다가 이제 인터뷰 기사를 실는 거죠. 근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용했던 그 실험 도구를 보여주면 이게 사실 최종판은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실험을 여러 가지를 했고, 어, 그리고 이제 하다가 잘 안 돼서 또 새로 고치기도 하고, 이제 최종판은 아니, 아닌데, 제가 지금 찾은 거는, 아, 그 early 버전인데, 자, 그래서 이제 Health Korea News를 우리가 이제 만든 거예요. 근데 이런 거를 만들어서, 아, 그래서 연예인들의 몸매 비결 필라테스다. 해서 필라테스는 뭔가 해서 필라테스가 좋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인터뷰를 실어요. 근데 인터뷰를 요 예? 자, 그렇게 해서 이 사람들이 아, 뭐 쉽고 재밌게 할 수 있지만 해서 좋은 운동이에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인터뷰를 실었는데 요 둘 중에 한 명이 그, 어, 그 논문을 쓴 어, 첫 번째 저자고. 자, 그런데 이제 이건 최종 버전은 아닌데 여기서 similar condition이 있고 dissimilar condition이 있어요. 근데 그 비슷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가 이십, 삼십 대의 직장 여성, 특히 특히 소규모 직장에 다니는 어, 직장 여성들만을 대상으로 해서 어, 시- 이제 우리 survey를 했고 그런 이제 survey 회사에다가 할 때 맨 처음에 그런 질문을 해서 이제 이렇게 어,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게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운동 경험이 어- 없는 사람, 그러나 어, 운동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고 난 다음에 한 조건에서는 그 사무직 여성들, 어? 아주 그 사무직 여성을 이십, 삼십 대 사무직 여성을 인터뷰 이로 내세워서 그 사람들 하니까 좋다. 그리고 내가 성공했다. 해보니까 잘 되더라. 뭐 이런 이야기를 했고, 또 한쪽 한 컨디션은 어, 모델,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아나운서 뭐 이런 되게 이제 되게 어, 변호사 뭐 이런 사람 했던 것 같아. 근데 어, 그래서 이제 아, 이걸 했더니 아, 나는 이제 그 어, 어, 그러고는 이제 이제 내가 직업적으로 뭐 하는데 도움이 되더라 뭐 이런 얘기를 했, 어요. 근데 내용은 굉장히 비슷해. 근데 그러니까 해보니까 잘 되더라 이런 이야기예요. 근데 근데 이제 하나 컨디션은 그 직장 여성, 같은 직장 여성이 이야기한 컨디션 그- 그런 거고, 하나는 직장 여성들이랑 좀 다른 되게 이제 어 여, 그 여- 연봉도 높고 뭐 그런 이제 자기랑 다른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렇게 테스트를 한 거예요. 근데 자, 연봉도 우리가 좀 조정을 했고 할 수 없이 이제 그런 걸 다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한 거죠. 근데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뭐 participant는 age, 어디 사는지, occupation, 직업, 어, 이런 걸 다 여러 가지 다 물어서 우리가 이제 그런 아, 우리가 이제 한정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한정시켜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하, 뭐 이렇게 한다 해서 필라테스 어가 좋다. 그리고 사실 싸게도 할 수 있고 쿠폰도 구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래서 하나는 office worker고 하나는 professional model도 있고 graduate student도 있었어요. 근데 약간 다르게 하기 위해서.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고 근데 measure는 perceived source similarity를 얼마나 저 사람 나랑 유- 유사한 같으냐라고 해서 이제 이 manipulation check을 하는 거고, 조작 검증. 그다음에 task efficacy는 아, 나는 내가 그런 능력이 있다. 나는 참 그 그런 게 있다. 그래서 이제 아, 그래서 이 task efficacy도 재고 coping efficacy 또 어, 나는 어, 지쳐도 피곤할 때도 이걸 계속 어, 할 수 있을 것이다. 나는 뭐 이런 뭐 그런 coping efficacy도 측정을 하고 success expectancy는 이제 아, 사람들 전문가가 이야기하길래 일주일에 두 번 이상씩 삼 주를 삼 주 동안 세 달 동안 열심히 하면 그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데 그래서 아 그래서 이제 내가 그 이 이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시작한다면 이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이제 하고 그다음에 behavior behavior intention, 그래서 이걸로 성공 기대감, 성공 가능성 이걸 측정을 하고 그다음에 behavior intention은 이제 어 일, 이 주 내로 필라테스 시작할 가능성이 얼마나 되느냐 이렇게 이제 측정을 했습니다. 근데 자, 그래서 manipulation check을 했더니 어, 그래서 이제 어, 성공했어요. similar condition에서 더 그 사람들을 similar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모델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결과에 근데 이걸 보면 되는데 여기 점이 있는 것들은 다 이제 그 아주 어, 확실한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예요. 유의미한 효과가 있다. 그래서 source similarity가 아, 여기 보면 이가 similar예요. similar 할수록 근데 similarity는 task self-efficacy랑 coping self-efficacy는 영향을 미치잖아요. 근데 근데 이것도 다른 연구도 그래요. 우리도 한번 실패한 연구도 이게 task efficacy랑 source coping efficacy는 사람들이 크게 자기 변화시키잖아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예? 아마 내 생각에 목표가 더 쉽냐 어렵냐 이걸로 하면은 변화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anyway, 자, 그 source similarity가 근데 직접적으로 효과가 있었어요. 근데 success expectancy에 직접적으로 효과가 있다. 응? 그러니까 similar한 사람이 했을 때 사람들이 아, 이게 더 내가 해도 되겠구나라고 생각하고 success expectancy 높은 사람들이 앞으로 하려고 하는 의사가 강하고 그 task efficacy도 이 success expectancy를 통해서 behavior intention을 가더라. Coping efficacy도 success expectancy를 통해서 behavior intention을 가더라. 그래서 우리 연구는 이게 여기가 이제 다 그 핵심을 다 이야기한 거예요. 근데 여기 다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질문한 아, 구체적인 이건 질문들이고, 네? 요거는 이제 이것들 통합적으로 만든 어? 아, 이게 그, 그 과정에서 이, 이 통계가 이게 만들어 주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자, 이게 이제 말하고 하자는 뭐는 뭐냐? Success expectancy가 이 behavior intention을 잘 설명할 수 있는 하나의 컨셉이다. 그리고 task efficacy랑 coping efficacy도 이렇게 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그 time schedule, 시간이 많냐 적냐도 여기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다른 방해 요소가 있느냐 없느냐, 예, 아니면은 뭐 돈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도 사실 여기다 다 넣어서 이렇게 테스트 할 수도 있고 그렇게 설명할 때 아, 이것들을 예, 이렇게 이제 이렇게 따라하고 success expectancy를 잘 사용하면은 이 behavior intent 잘 설명할 수 있다라는 거고 source similarity 같은 경우가 효과를 이야기하는데 이것이 efficacy로 간다기보다는 아, 이 success expectancy에 간다. 그러니까 다시 이야기하면 벤두라가 이야기할 때 벤두라는 그 묶어서 얘기했어요. 근데 이게 expectation of self-efficacy 이렇게 하니까 이게 이제 이것도 포함되어 있고 이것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similarity는 expectancy에 영향을 미친다. Not 어, 이렇게 이런 appraisal, 능력을 평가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다. 이런 것도 우리가 발견됐고, 근데 가만 생각해 보세요. 이 나랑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이 해서 잘 됐다 그러면은 success expectancy가 더 올라가겠죠. 그쵸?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근데 이러면 어떨까요? 어떨까요? 나보다 더 어려운 상황과 더 힘든 상황에 있, 있는 사람인데 더 이제 몸도 더 운동을 잘 못하고 그런 사람인데도 아, 해봤더니 어, 이게 잘 되고 어, 그래서 성공을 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하면 success expectancy가 더 올라갈까요? 그, 그렇다면은 자기보다 비슷한 게 아니라 자기보다 아, 그 자기랑 많이 다른 사람이 다른데 더 악조건에 했을 때 success expectancy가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런 걸 이제 underdog effect라는 underdog의 효과라고 할 수 있는데 아 그래서 이제 그 그런 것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요, 리, 요 리서치 팀이랑 해서 또 이제 저 우리 대학원생 전용호 학생이랑 해서 또 새로운 연구를 지금 거의 다 마무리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언더독 이 similarity가 underdog이 이 어떤 성공한 사람이 있을 때 그것이 success expectancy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인가에 대한 연구를 지금 완료했고 이제 이제 논문을 어, 마무리하고 있고 아마 그 앞으로 그, 그 어, 이번 팔월 달에 있을 어, 에이이제이엠씨 학회에서 우리가 발표를 할 예정으로 했습니다. 자, 여기서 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